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몽어뉴ᄒᆡ 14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명으로 되어 있고 따로 풀지 않고 같다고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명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겁, 거거러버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운 또 다르게 이 월최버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찾아보면 이제 겁, 거, 거거러버는 따로 이렇게 이 오체천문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만은 이 월최버는 따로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거가 되겠습니다. 거와 이 비의 음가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겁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거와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와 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러가 표기가 되고 이렇게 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러가 표기가 되고 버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거거러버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거와 비음가가 표기가 돼서 겁이 되고 거와 거와 러와 버가 돼서 거거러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따로 이제 이 체계가 같은 이 오체천문감과 한체문감을 비교해 보면은 이렇게 이 천대량에서 이 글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천대량은 이제 이 당시 이제 대륙의 한자 음가로 이렇게 한체문감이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티안다 리앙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평명의 뜻과 똑같이 이렇게 하늘 채 박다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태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태양으로 되어 있고 볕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걸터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체천문감 이용해서 찾아보면은 이렇게 어가 되겠습니다. 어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거와 엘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거와 엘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걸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L에 대한 음가의 이 리을의 마지막에 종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그라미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쪽에 이렇게 터가 되겠습니다. 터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어걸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창문감에서 찾아보면은 이렇게 일치하는 부분이 이제 이렇게 이 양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륙의 음가도 똑같이 이렇게 양으로 되어 있고 이 뜻이 일쇄 왈양으로 되었습니다. 햇볕이 이제 쬐는 것을 가로되 양이라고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조료로 되어 있습니다. 조료로 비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오체창문감을 보면은 이렇게 계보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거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개가 이렇게 거의를 우리 음가에서는 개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이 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버, 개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한창문감에서 보면은 이제 똑같은 이제 책입니다. 그래서 조료에 해당되는 걸 이렇게 광요로 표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대륙의 음가로 이렇게 구왕 이 요로 이렇게 구왕요로 표기가 되어 있고 뜻을 이렇게 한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범광채지 조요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릇 이렇게 이제 이 빛이 이렇게 이제 채색으로 빛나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추고 빛나는 것을 일컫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범광채지 조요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영아로 되어 있습니다. 영아로 그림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룩 서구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바가 되겠습니다. 바가 표기가 되고, 자, 루와 K음가가 표기돼서 룩이 표기가 됐습니다. 루와 K음가가 표기돼서 룩이 이렇게 표기가 돼서 바룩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서가 되겠습니다. 서가 표기가 되고 이 구가 장음의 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더와 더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덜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룩 서구덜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체계가 같은 이 한자문감을 보면은 이렇게 영아를 이렇게 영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륙의 음가로 영의 음가가 대륙의 음가로 잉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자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켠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켠음으로 한알 흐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불쿵 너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장음의 부와 아래 음가가 돼서 불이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장음의 부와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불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 쿠와 장음의 쿠와 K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이 쿡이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장음의 쿠와 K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쿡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러가 되겠습니다. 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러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무와 이가 합쳐져서, 자, 모와 이가 합쳐져서 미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에서 이제 이 LE의 러기 때문에 이렇게 L에 대한 음가의 초성이라 이 표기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쿵너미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예, 한자문감에서 보면은 이제 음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륙의 음가의 발음으로 연니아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알 흐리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